국가가 당신을 부른다. 실시간 2차 세계대전 전략게임 빡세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박냄이랑 후라형이랑 3명이서 전차를 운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영어 울렁증 있으신 분들 일단은 <laughs> 다른 데로 가 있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주포는 우리 박냄 이병이 쏩니다.
나 아까 예비군 정보 보니까 이병이더라.
미군으로 갑니다.
1소대 4분대였나?
오늘 독일군들을 다 죽인다, 알겠나?
이 새끼 독일군 생겼어.
아니 미친 새끼야, 하지 마.
야!
<laughs> 독일군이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죽을 생각 왜 합니까?
제가 요번에 신임 전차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전임은 얘가 죽였습니다.
아, 그렇고 너 이 새끼.
전임이 낙지볶음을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낙지, 아, 낙지 개새끼야.
야, 오늘 온다는 신병 언제 오는 거야?
사소대 1중대 아니 뭐냐 사소대 1분대 병신 아니 신병 박냄.
이병 오늘 운전 <laughs>
Yo, bitch, get out the way, bitch, get out the way, bitch.
너가 오늘 주포를 쏠 거다, 알겠나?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자, 탑승! 야, 가다가 게임 끝나겠는데 잠깐만. 야! 야,
빵이야!
끝나가는데
우리의 존재가 발견, 빵이야!
아이 개새 끝났어. 야, 분대원 집합! 야, 신병 어디 갔어?
아, 잉크죠!
야,
아, 예. 부르르. 아, 부르르.
내가 너 쏠 거야 이 새끼야.
그 전차장님 혹시 낙지볶음 좋아하십니까?
아니, 나는 싫어해.
지랄하지 마. 제발.
저 오늘 그 낙지 준다길래 쏘고 왔습니다.
뭐?
우리 전차, 우리 전차. 공동묘지로 갑니다.
야, 박냄 내려. 박냄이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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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얘들아.
출발! 탈출합니다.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전쟁 중에 내리시면 어떻게 합니까?
앞에 거 저 뭐야? 쏴! 멈춰! 쏴!
Fire!
뒤에, 뒤에 전차, 뒤에 전차, 뒤에 전차, 뒤에 전차. 이거부터 왼쪽부터, 왼쪽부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Reloading!
우리 차 괜찮아. 우리 괜찮아. 안 뚫려. 우리 차 안 뚫려. Nice hit.
Fire!
전진대 넘어갔습니다.
Fire!
적 전차 반파 후퇴 중!
전진, 전진!
우후!
뭐야, 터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적탱크 아니야. 트럭이야.
트럭 뭐야.
자, 후방에서 쏜 겁니다. 후방. 괜찮아, 괜찮아.
계속 전진합니까?
그냥 가, 그냥 가.
알겠습니다. 속도 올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빠져!
알겠습니다.
아니야! 앞에 저기 있어요! 전차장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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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잡았습니다.
전방에 저 확인해.
아, AT, AT, AT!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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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포 쏴!
아니, 이럴 거면 고폭탄을 장전했지!
H 고폭탄 장전!
집안에?
뭐라, 집안에.
아,
장전하라우 개칸나 새끼.
Line up!
100m.
쏘라우!
기다려 보십시오.
이런 칸나 새끼.
아니 미친놈아.
어디 어디.
여기
사령관 동지 지금 낙지 좋아하신다고 <laughs> 말하셨습니까? 고도 800으로 맞추겠습니다. 600m. 공동묘징 포격 준비 완료. 소대장 동지 명령만 내리시라요.
쏴라우.
파이어!
적발견 좌측.
적발견 적발견 적발견. 이거 어떻게 내려? F.
아!
수류탄!
우리 왜 수류탄 없습니까 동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후라형 방갈도 했는데.
아유, 어휴 반갈당했어.
아이고.
어휴 아우라 동무 빨리 포탑 잡으라요. 지금 적군이 우리 쏘고 있습니다. 아!
쏘는 게 안.
아이 진짜 진짜 쏘는데? 야 내가 쏜 거 아니야! <laughs> 적전차 발견 적전차 발견.
저 완료.
오른쪽에 적전차 오른쪽에 적전차.
어디 어디?
으아!
좌측 더 보라고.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정면 정면.
쏴!
히히히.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차체 돌려 차체도 돌려.
앞으로 가서 따라가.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멈추고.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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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
아, 걸려가지고 아.
더 돌려 더 쭉 돌려 돌려.
아니 돌리고 있어요. 왜 그래? 안 돌아가요. 네가 돌려보고 네가 잡아보고 말해.
상관만. 아! 야, 넌 뭔데 이렇게 늦어 이 개, 이 쌍놈 새끼야.
야볼 낙지볶음 먹었습니다 오늘.
야! 여기 탱크 있다. 잠깐만.
오진이요.
후진 후진.
어이
Vehicles out until we get
계속 쏴 계속 쏴 계속 쏴.
보지 마, 씨, 보지 마.
와 온다 온다 쏴 쏴.
앞에 왔다, 앞에 왔다, 앞에.
으아!
전차장 뭐해? 좀, 아, 개머지.
박내마 박내마.
아니 가서 내가 먼저 타야 돼, 내가 먼저 타야 돼.
아니 왜?
왜 자꾸 죽여?
프라형부터 타야지 마. 어디 어디 개 칸나 새끼 이병 새끼가 먼저 탈라 그래.
아니 안 탔잖아.
여기 전방 전방 여기 전방 전방 박래마 38.
전방. 아 거기 죽었다 죽었다.
오른쪽 오른쪽 집 오른쪽 집 5 5 5방향 5방향.
그만 쏴 그만 쏴.
Alright, bomber
적당히 쏴. 죽을 만큼만 쏴.
squad, just hold.
여기다 쏴 여기다 쏴 여기다 쏴 여기다. 포탄도 쏴 포탄. 전초기지 있는 것 같아 저기. 됐어 됐어 오케이. 353. 애들 뛰어온다. 그리고
온다 온다 온다. 왼쪽에
왼쪽에 집에
붙는다 붙는다. 떨어진다. 나무 토막.
I need people to start redeploying back to HQ.
대장전.
Over to Eastern, please.
뒤에야 뒤에 뒤에 뒤에.
아 이거 못해 이거 못해.
됐어 됐어 괜찮아. 우리 할 만큼 했어 이걸로.
이거
왜 우린 다 져?
우리가 문제지 않을까?
너 뭐라 했어?
쏜다 쏜다 하지 말고.
<laughs> 박래마! 으아!
여기 뒤에 있었어. 들어가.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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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 안 닿네.
Can we get just RP strike
오케이.
뭐야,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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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south of
봤어,
왼쪽에
어디 어디 어디.
봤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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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멈춰. 멈추고 후방 돌려. 후방 후방
오케이, 멈추.
쐈어, 쐈어, 쐈어.
후방 후방 후방. 이거 전부 셔먼이다.
But yeah, it looks like I don't have a choice, huh?
어우.
야, 멈춰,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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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린다 돌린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으악,
Enemy tank down.
Nice!
터졌다. 어디 한 대 더 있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Enemy tank down.
전진?
야, 우리가 그 제일 좋은 거 잡았어. 탱크. 좌측 돌려. 여기서 stop.
오폭 장전!
탱크 stop.
오케이, stop.
내가 장전이 느려, 근데.
어쩔 수 없지, 탱크인데.
기관포 계속 쏴줘. 기관포
후진할까?
약간 직진해줘. 탱크 stop.
오케이, 스톱. 저 이거 저 아, 아군 아군 아군.
아, 아군 탱크 들어왔다.
후방으로 살짝.
궤도만 나왔어, 괜찮아.
후방으로 가.
후진.
후방으로 후진. 여기 ping 쪽에서 쐈어.
장전.
I hear you. Supply drop is down at Foy.
이쪽 쏴줘. 이쪽. 지금 우리 탱크 당한다. 241쪽 쏴줘. 아무거나 쏴. 기관총이든 뭐든 다 쏴. 저기다가 후방으로 빠지면서.
좌측으로도 빠지는 거 쏘긴 했는데 못 죽인 것 같음.
오케이. 이쪽에 한 마리 있다. 방위 206.
오케이.
저거 뒤로 숨었다.
여기 뒤로 숨는 중.
동그란 거 뒤로. 왼쪽으로 더 간다.
아, 이 새끼 브루스 윌리스인데 권총만 쏴. 이 새끼 뭐야?
<laughs>
탱크에다 권총 쏘고 있어 이 새끼 이거.
멈춰, 멈춰, 멈춰! 그렇게 돌리면 다 못 또.
잠깐만, 탱크 지금 없는 거. 잠깐만, 뒤쪽 뒤쪽. 우리 차 돌려봐. 차 돌려봐. 뒤로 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그거.
스톱!
아군 거야?
아니야, 저기다 저기다. 못 봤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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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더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Nice! Enemy tank is down.
예. 아우.
차 stop.
뭐야, 뭐야.
Is the tank not parked at the owl marker?
Stop.
There's a half track on Foy if people can try and spawn there.
난 탄약 끝.
들어가도 돼. 들어가도 돼. 적 전차 이쪽에 있대. 이거 부딪히면 안 돼요.
나 안 보여.
부딪혔어 부딪혔어.
나 안 보여, 나 안 보여.
빠지는 중, 빠지는 중.
좌측 좌측 180 180 박래마 180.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궤도 나갔다.
걔도 괜찮아, 걔도 괜찮아.
앞으로 가.
여기 바로 앞에 하나 보일 거야, 아는데.
알아, 알아, 보여, 보여. 근데
House squad or Charlie squad if you can build a Gary.
난 어디로 가?
I just put suppressor away from this Bradley.
야, stop, stop! 여기 저기 있다! 잠깐만! 전진해, 전진해! 전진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예, 오른쪽.
오른쪽으로!
아, 엔진 나갔어.
이거 죽었다. 아메. 여기, 여기 적, 여기 적이야. 여기 그냥 쏴도 돼, 박래마. 어, 못 맞췄다. 뭐지?
Medium on east marker.
다시 타야지.
Echo 3.
Fall back now 이러는데.
어, 못 죽였다. 위에 쏴봐, 박래마.
예, 살려줘.
아, 한 발 쏘면 이길 것 같은데, 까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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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려나!
Nice!
이게?
그리고 야, 아니, 저거 전보 셔먼이었는데 저렇게 죽는다고?
걔도 나간 거 아니야?
<laughs> 오케이.
아, 근데 우리, 아, 근데 마지막에 셔먼 잡았다.
너 하나 더 받았다.